안녕하세요. 김성훈남의 호주인맥입니다. 오늘은 호주 브리즈번 그리고 골드코스트에서 가장 합리적인 가격대의 요리 학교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주세요. 네, 호주는 날씨가 좋기로 굉장히 유명한 나라 중에 한 곳인데 브리즈번과 골드코스트는 사계절 내내 온화한 날씨 그리고 굉장히 살기 좋은 여건으로 유명한 도시입니다. 그런 브리즈번과 골드코스트에 위치한 요리학교 중에서 가격대가 굉장히 합리적인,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요리학교를 여러분에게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요리학교의 이름은 바로 이메진 에듀케이션입니다. 2005년에 설립하여서 지금은 학생 수를 약 2,000명 내외로 갖고 있는 꽤나 큰 규모의 학교입니다. 호주 브리즈번과 골드코스트 지역에 5개의 캠퍼스 시설을 보유하고 있는 학교이며 이매진 에듀케이션 학생들의 국적 비율을 살펴보면 유럽 학생들이 20% 정도, 그리고 남미 학생들이 30% 정도, 나머지는 아시아 학생들이 25% 정도, 그 외 국적 비율이 그 외 나머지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남미 국적의 학생들이 30%나 있기 때문에 학생들의 분위기 자체가 굉장히 에너제틱하고 흥이 넘치는 듯한 분위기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또한 이매진 에듀케이션은 호주 최고의 외식기업 그룹 중 하나인 리치웨이 그룹과 협력관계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매진에서 요리학과 과정을 들으시면 그 리치웨이 그룹의 8개의 레스토랑 중 하나에서 실습을 하실 수 있어요. 좋은 인지도와 명성을 갖춘 레스토랑에서 실습을 할 수 있다는 건 여러분들의 향후 요리사로 취업하고 요리사로 경력을 쌓아나가서 영주권을 취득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큰 이점으로 작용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럼 여기서 잠깐 제가 직접 호주로 출장 가서 담아온 이매진 학교의 분위기를 한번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시청해주세요.
네, 영상 잘 보셨나요? 제가 갔을 때는 이매진이 수업이 끝나고 방학을 하는 시점이어서 학생들이 많이 없어서 좀 아쉽긴 했지만 그래도 이매진이라는 학교의 분위기를 느끼실 수는 있었을 것 같아요. 이런 이매진 에듀케이션에서 제공하고 있는 요리 과정 2년 과정으로 33, 34 diploma까지의 총 학비는 호주 달러로 약 27,000불 수준입니다. 정확한 학비는 시즌에 따라 또 프로모션에 따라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대략적인 금액이라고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학비를 한 번에 다 내는 게 아니라 여러 번의 시기에 걸쳐서 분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요리 학교를 다니시는 여러분들의 학비 부담이 훨씬 더 줄어들게 될 것입니다. 이매진 요리학과에 입학하기 위한 요건으로는 한국에서 고등학교 2학년 이상의 과정을 수료하시면 되고요. IELTS 5.5 이상의 점수 혹은 IELTS 점수가 없는 경우에 이매진 자체 테스트를 거쳐서 이매진 자체 과정을 통해서 입학을 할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입학할 수 있는 시기는 거의 매달 매월마다 입학이 가능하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언제 입학을 하고 싶으며 내가 어떤 요건을 갖춰 입학할 수 있는지가 궁금하시다면 더보기란에 있는 카카오톡 링크로 저한테 카카오톡 문의 주시면 제가 자세하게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호주라는 나라에서 요리사, 그러니까 셰프로 영주권을 취득하는 길은 아직도 많이 열려 있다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간혹 저한테 상담 문의를 주시는 분들 중에서 요리사로서 영주권을 취득하는 경로 자체가 아예 막혀 있다고 착각하시는 분들이 종종 계시더라고요. 물론 예전 시기에 비해서는 호주에서 요리사로 영주권을 취득하는 과정이 많이 어려워졌다고 볼 수 있지만 사실상 여러분들이 요리사로서 경력을 쌓으면서 돈을 벌면서 요리사로서의 루트를 밟아가신다고 생각하신다면 기간이 좀 더 길어진 것에 대해서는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을 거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다만 요리사가 되기 위해서 갖춰야 할 영어 실력이 취업이민의 루트로 생각하셨을 때는 IELTS 6.0, 기술이민의 루트로 생각하셨을 때는 IELTS 7.0이 필요하기 때문에 영어 성적은 어느 정도 갖춰야 하는 부담이 확실히 생기긴 했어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호주라는 나라에서 살기 위해서는 영어를 잘하는 건 되게 기본적인 전제로 깔려야 하는 사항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런 점들을 고려하신다면 여전히 호주라는 나라에서 요리사로 영주권을 취득하는 길은 열려 있다고 생각하셔도 무방할 거라고 저는 판단이 됩니다. 네, 지금까지 호주 브리즈번 골드코스트에 위치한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대를 갖고 있는 이매진 에듀케이션 요리학교에 대해서 소개를 드렸습니다. 호주 유학에 대해 고민하고 계신 분들은 저에게 바로 카톡 주세요. 고민하느라 낭비하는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을 제가 절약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